네, 현재 삼성전자가 팔만, 칠만 팔천구백 원이네요. 어제 대비해서 더 떨어졌는데요. 오늘 팔천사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외국인 보유율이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에서 계속 매도하고 있거든요. 개인이 계속 사고 있긴 하지만 엄청나게 하락하고 거래량도 삼백오십팔만, 어제는 그제는 이백팔십. 지금 거래량이 엄청 많거든요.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런지 아니면 조금씩 매수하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어제까지 해서 한 이백 개 정도 맞추긴 했거든요. 더 봐가지고 하루 이틀 더 보면서 조금씩 매수를 하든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강점이 드러난다. 목표가, 목표가 십일만 삼천 원, 변경전 팔만 천칠백 원.